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eleventh of March twenty twenty-five, uh, Tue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금양 and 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금양이 오늘 육 점 삼공 퍼센트 올랐는데 뭐 이것은 특별한 호재가 있어서 오른 건 아니고요. 그동안 워낙 많이 떨어져서 올랐는데 뭐 구십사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 정도 좀 떨어졌고요. 이백억 어, passive 자금 이제 이 좀 이탈이 됐고 어, 대주주도 주담대 리스크까지 커지고 관리 종목 지정되고 그래서 어, 작년 십이월 달에 원래 완공됐던 원통형 배터리 공장이 이제 오월 달 예정인데 어, 요것만 완공이 돼서 어떻게든 좀 매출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기사 회생할 수 있는데 과연 막바지 이제 공사 자금이 좀 들어가야 될 텐데 이거를 만약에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좀 지켜보시다가 뭐 지금 주주분들은 워낙 많이 떨어졌으니까 지금 뭐 탈출하는 건 의미는 없을 것 같고 공장이 어떻게 완공돼서 다시 이 회사가 회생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보시면서 좀 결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전자가 오늘 영 점 일구 퍼센트 떨어져서 비교적 선방을 했습니다. 미국 주식은 워낙 많이 떨어져서 우리나라 주식들도 워낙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됐는데 그래도 어, 오전에 많이 떨어졌다가 오후 들어가면서 조금 조금씩 회복되는 모습이고 삼성전자가 최근에 아직까지도 뭐 여러 가지 리스크들이 있습니다만 어, 여러 가지 에이식 반도체, 그다음에 글라스 기판 여러 군데서 기회가 올 수도 있다는 그런 기대감에 다시 오백만이 주주가 됐다고 합니다. 어찌됐든 삼성전자가 위기를 좀 어떻게 극복하고 좀 헤쳐나갈 수 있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hopefully 이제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요. 이번 주에 좀 어, 탄핵 선고가 있었으면 하는데 아무래도 다음 주로 밀리는 모양새입니다. 어, 지금 어, 뭐 여러 가지 또 다른 사람들 선고가 좀 음, 십이, 십삼 요때 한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어, 좀 밀릴 것 같습니다. 다음 주로요. 그래서 다음 주 십칠, 십팔, 뭐 이십, 이십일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는데 좀 이렇게 밀리는 사인이 좋은 거는 아닌데 지금 이제 나오는 얘기들은 어, 전원 일치 원래 탄핵이었는데 약간씩 거기 균열이 가고 있다고 합니다. 윤석열 측에서도 어떻게든 흠집을 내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으니까 일단 어떻게 되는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, 그 다음에 영어 과외, 에, 특히 이제 초중고 어, 성인까지 영어에 아주 흥미를 붙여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해드리니까요. 용인 수지 근처 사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